안녕하세요. 하노이 강남 부동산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노이 강남부동산 뉴스입니다. 십일월 십삼일 베트남 경제 뒤흔드는 최대형 발표가 나왔습니다. 베트남 국회가 이천이십육 년 이천삼십 년 연평균 최소 십 퍼센트 성장 목표를 공식 승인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 일 인당 GDP 오천사백 달러, 오천오백 달러, 이천삼십 년 팔천오백 달러 달성을 명확히 제시했고, 물가상승률은 연 사 점 오 퍼센트 수준에서 안정 관리한다는 강력한 매크로 로드맵도 함께 발표했습니다. 이번 계획의 중심은 단 하나— 과학기술, 혁신, 디지털 전환으로 국가 성장 모델을 전면 재편한다는 것입니다.
GDP 성장 십 퍼센트 달성하기 위해서는 신용 십팔 퍼센트, 이십 퍼센트 확대, 막대한 유동성이 시장 전반에 공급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는 곧 투자자들분에게 전례 없는 대기회가 열리는 시기이라는 의미입니다.
국회는 이번 결의안에서 인프라를 국가의 도약 핵심 축으로 규정했습니다. 주요 추진 프로젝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베트남 남북고속도로, 주요 국제공항, 대형 항만,
라오카이, 하노이, 하이퐁 철도, 하노이, 호치민 도시철도, cần giờ 국제 환적항, 헌가이 항만, 롱탄 국제공항 이 단계, 차빈 신공항 영구. 이는 베트남의 교통 물류 지도를 완전히 재편하는 인프라 빅뱅의 수준의 변화입니다.
또 하나의 핵심 축은 에너지 디지털 인프라입니다. 전력 개발 계획 에이트를 본격 가동하고
대형 에너지 프로젝트에는 특례를 적용해 속도를 높입니다. 더불어 하이테크 파크, 데이터 센터, 스마트 물류 허브 등 디지털 인프라 확장도 강력히 추진됩니다. 이 기반은 베트남을 첨단 제조, 에이아이, 반도체 거점 국가로 끌어올린 전략적 동력이 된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GDP 십 퍼센트 시대 어떻게 보십니까? 이번 결의안이 부동산 시장에 어떤 기회를 열지 여러분 의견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 공유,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노이 강남 부동산 카카오톡 채널은 추가 부탁드립니다.